여러분, 영화관 가서 느끼는 그 압도적인 몰입감. 혹시 집에서도 그대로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 아니요라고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거실에 있는 TV 크기가 그 감동을 다 담아내기에는 턱없이 작거든요. 스포츠 경기 보다가 공이 저 멀리서 점처럼 보이고 영화 속 배우의 표정이 흐릿하게 느껴질 때 그 순간 감동이 절반, 아니 그 이하로 줄어들죠. 오늘 제가 그 답답함을 싹 없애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을 보는 순간 여러분은 다시는 예전 TV로 돌아갈 수 없게 될 겁니다. 말하는 지금 영상 아래에는 구매 링크가 열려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그냥 한번 눌러보세요. 클릭 한 번으로 거실이 곧 영화관으로 바뀝니다. 이건 단순한 TV가 아닙니다. 86인치. 여러분, 86인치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감이 오시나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제 키보다도 큽니다. 벽 하나를 거의 가득 채우는 크기죠. 마치 거실 한쪽 벽이 화면이 되어버린 것 같은 느낌. 그 위에 4K UHD 해상도가 얹어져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요. 잔디의 결, 파도의 물결, 배우의 표정에 맺힌 땀방울까지 모두 생생하게 진짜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저는 처음 설치하고 전원을 켰을 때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넷플릭스를 켜고 첫 장면이 떴을 때 제 몸이 소파에 붙박이처럼 박혀버렸어요. 마치 IMAX 영화관의 제일 좋은 자리에 앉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주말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EPL 경기를 틀었습니다. 그 순간 거실이 경기장으로 바뀌었죠. 관중석의 함성, 잔디 위를 달리는 선수들의 움직임, 심지어 공이 발끝을 떠나는 순간까지 모든 게 너무 또렷하고 생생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친구 한 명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야, 이건 진짜 TV가 아니라 경험을 사는 거다. 화질만 좋은 게 아닙니다. HDR 지원으로 어두운 장면도 완벽하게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밤하늘 속 별빛, 영화 속 빛과 그림자의 경계. 그 미묘한 차이까지 표현해내죠. 그리고 돌비 오디오. 여러분, 영화관에서 느끼는 그 울림 있잖아요. 총성이 귓가를 스치고 폭발음이 심장을 울리고 콘서트에서 함성이 몸 전체를 감싸는 그 순간. 이 TV는 그 현장감을 그대로 집 안으로 가져옵니다. 이건 단순히 크고 좋은 TV가 아니라 스마트 TV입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웨이브 전부 원터치로 실행됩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바로 띄워서 가족 사진을 크게 볼 수도 있고 음성으로 채널 변경, 볼륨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리모컨을 찾느라 소파 쿠션을 뒤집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예전 같으면 이 정도 크기와 스펙의 TV는 최소 400만원에서 500만원이 기본이었죠. 그런데 지금 쿠팡에서는 100만원대에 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 무이자 할부까지. 가격만 놓고 봐도 지금이 정말 기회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가격은 오래 못 갑니다. 설치 걱정도 하지 마세요. 쿠팡에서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전문 기사님이 직접 와서 거실 크기에 맞춰 위치를 잡아주고 벽걸이든 스탠드든 원하는 대로 세팅해줍니다. 여러분은 그냥 앉아서 언제 시작하죠? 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실제 구매자들의 리뷰를 보면 더 확신이 생깁니다. 남편이 하루 종일 TV 앞에서 안 움직여요. 아이들이 학습 영상 볼 때 집중력이 달라졌어요. 친구들이 집에 와서 영화관인 줄 알았대요. 이런 반응이 쏟아집니다. 혹시 지금 나중에 사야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유튜브 쇼핑 8년 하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나중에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제품은 결국 평생 안 사게 됩니다. 그리고 후회하죠. 아, 그때 살 거라고요. 여러분의 거실이 영화관이 될 수 있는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아래 링크는 이미 열려 있습니다. 클릭 한 번이면 영화관, 경기장, 공연장이 여러분 집 거실로 들어옵니다. 이 86인치 앞에서 영화를 보고, 경기를 보고, 공연을 본다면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왜 진작 안 샀을까? 저는 오늘 여러분이 단순히 TV를 사는 게 아니라 경험을 산다고 믿습니다. 그 경험은 한번 느끼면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거실에 그 경험을 초대하세요.